이천오백팔십 번째입니다. 빨리 해, 잘해. 누가 빨리 하면서 잘하라고 했나? 잘하면서 빨리 하라고 했지. 몸에 배서인지 뭔 일을 하다 보면 서두르는 나를 발견한다. 아차 싶어 속도를 늦추지만 오래는 못 간다. 뭐든 빨리 해치워놔야 직성이 풀리고 그래야 마음이 놓인다. 마치 그렇지 않으면 일이 멀리 도망가거나 사라지거나 변할까봐 그런가. 평생을 거의 그렇게 살아왔는데 살 날이 얼마 안 남은 마당에 교정이 될 리가. 그럼 일의 질은 어떨까? 당연 잘해야지. 잘하면서 빨리 해야지. 그건 기본 아닌가? 그리고 한 가지 일만 하는 것도 아니다. 동시에 여러 개를 해치워내야 아직도 내가 조금은 건재하구나 쓸만하구나 자기 만족하니까. 그러니 여러분 앞으로 천천히 빨리 하세요. 누가 빨리 하면서 잘하라고 했나? 잘하면서 빨리 하라고 했지.